자, 본문 삼. 자, luckily, 다행히도 John's role as a chief engineer, 자, was succeeded by his son. 음, 앞에 혹시 목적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 있으면 참여. 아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설명을 했었죠. 맞지? 아, 또 because of 같은 거 알아요? 이건 설명 안 했어. Because of 같은 게 그때 외웠잖아요. Owing to하고 on account of, due to. 그죠? 이거 알지? 뭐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천팔백육십 년대가 어디 있지? 어. 여기서 음, 아, 여기 아니고. 여기서 connecting 사이에 아까 현재 분사구를 which 꾸며준다 했잖아요. 그래서 which was나 that was 생략된 거 맞죠? 그거 체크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목적 관계대명사 설명된 거 다 설명했고, 그죠? 그 다음 with 나왔던 거 긍정이지만 여기 보면 어 with 명사 나오고 현재 분사가 나올 때 이건 이제 능동 관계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with hundreds of ships concealed 그거 설명하면서 with 명사 과거분사 나올 때 이제 수동 관계인 거. 이거는 앞에 이제 능동 관계이기 때문에 sailing 뭐뭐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 이 뜻이고, with 명사 이게 이제 형용사구나 부사구, 이제 부사구 자체가 이제 전치사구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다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이제 목적어가 뭐뭐 한 채로. 그래서 이제 아까 그 당시에 어 이제 수백 척의 배들이 끊임없이 항해한 채로 그때 당시에 복잡한 번잡한 강이었다라고 설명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동 관계 아니라 능동 관계라서 그렇다는 거. 자, 그렇게 설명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통근했던 내용 어디 갔나? 음. 여기서 forms는요, 교통의 형태이기 때문에 교통의 형태이기 때문에 means로 해도 될 것 같거든. 수단. 바꿔서 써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복수주어서 그거 한 거 설명했고, stopped하고 이제 were이 병렬적으로 연결된 것도 설명했고, 요거는 지금 these forms, transforms 해당되니까 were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설명했죠. which was 생략된 거, that was 설명했고, 맞죠? 그거 체크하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빠지는 거 혹시나 없는 거 점검 한번 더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because of, due to, on account of, 뭐 어, because of, owing to, due to, on account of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it이 가리키는 것이 가짜주어고, 여기서는 it이 가짜주어고, 여기 it은 어, 이스트 강을 얘기하는 거고, 물살이 이제 사납고 강, 넓은 강폭이 있다랑 해서 이스트 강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이스트 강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의해야 될 게 요거 가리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가리키는 거 다 다르죠. 이거는 가짜 주어죠. 이거는 가짜 주어고, 요거는 이제 이스트 강을 가리키는 거. 그거 좀 주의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진주어고 진짜 주어고, 그래서 맞죠? 어, 설명하고 아까 이 부분 설명했고. 음. 자, 그래서 지금 아까 succeed가 계승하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공하다 뜻도 있는데 이게 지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는 계승하다 뜻이에요. 아까 이제 죽었대잖아요, 질병으로. 그래서 잔의 역할이 어, 그의 아들인 어, chief engineer, 수석 엔지니어로 연결된 이의 이름이 이제 로블링은 똑같는데 이름이 워싱턴이었던 거예요. 워싱턴 로블린의 어, 그의 아들이 어, 수석 디 엔지니어로서 이제 이걸 다리어 건넨 그걸 이어받아서, 왜냐하면 그는 had 피피입니다. 이거 알아놓으세요. had pp.
Was succeed도 수동태 잘 보시고요. 시제 잘 보시고. 자, 그의 아빠와 함께 다리를 건설을 했기 때문에 had studied 그 다리, 유럽에 있는 다리 교량 건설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그 잔의 꿈을 믿었죠. 아빠의 꿈을. 아빠는 잔 로블링이고 얘는 워싱턴 로블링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had study하고 지금 had study 연결돼요. 그럼 옛날 엄, 아버지 시절부터 저 현수교를 만들 계획을 가져서 짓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지금까지 지금 옛날 과거에 건설하고 다시 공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had study하고 had built하고 이어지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가치를 믿었다 할 때 in이고요. 자, 그때 당시에 at the time the foundation for the bridge two tower, 이제 두 개의 탑, 타워를 타워를 위한 파운데이션 기반이 were being pp, 이거 현재 진행형 수동태도 잘 보세요. 자, 타워를 지기 때문에 were이고, 아, 과거 진행형이죠. 이스트 강에 지어지고 있는데 두 개의 탑을 위한 기반이 이스트 강에 지어지고 있었는데 콤마 나오고 which니까 계속용법의 주격 관대죠. 그리고 그것이 어, extreme 극히 어, 위험하고 어려운 작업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that은 안 된다는 거. 계속용법에. 그래서 이건 and it으로 바꿀 수 있죠. which를 계속용법의 주격 관대를. 자, 그렇게 설명할 수 있고. 자, 그래서 workers 노동자들이 had to stay at the bottom of river in a waterproof box with little light and constant danger. 자, 이제 waterproof가 방수 처리된 이제 그 함 안에 어 with little 불빛도 거의 없고 constant 어 끊임없는 위험을 안은 채 어 이제 at the bottom of the river 강 바닥에 머물러야만 했다는 거죠. 이제 환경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ttle 할 때 a 붙이면 안 돼요. 어, 그래서 Mary가 died or 어, permanently injured by serious diseases called 할 때 과거 분사구죠. Called the bends including Washington Roebling. 자, 워싱턴 로블린이 포함된 the bends 이제, 이제 한병이죠. 직업병이에요. 그 한병이라고 불리는 심각한 질병에 의해서 어, permanent 영원히, 그죠? 영구적으로 were injured 부상을 당하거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people이 생략됐고 지금 여기 보시면 Were injured 나서 수동태 나왔고 by. 그다음에 이게 과거 분사구죠. 과거 분사구 여기서 꾸며주는 거고, 그러면 여기가 serious disease가 나오고 과거 분사니까 which was that was 생겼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것도 이제 워싱턴 로블이 포함된 이 말이죠. Including을 보시고요. 됐죠? Excluding은 제외하는 거고. 자, in eighteen seventy-two 해서 천팔백칠십이 년에 그는 developed this disease, 이 질, 그 질병에 걸린 거예요. 잠함병이라고 합니다. 어, 직업병. 그래서 was 맞춰준 거예요. Was unable to move 하면 이제 couldn't죠. Move easily, 쉽게 움직일 수 없었고 was, was unable to visit the construction site throughout the rest of the pro 그 프로젝트 나머지 내내 이어지는 나머지 내내 건설 현장에 방문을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was unable to move 하고 was unable to visit 하고 연결돼 있는 겁니다. 그죠? 참 안타깝죠. 자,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은 would have quit at the, at the point, 그때 시점에서 포기했겠지만 이 말이에요. 이제 과거에 대한 어, 약한 추측이라고 이제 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과거에 대한 반대나 실현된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이제 가정법 과거라고 표현을 지금 할 수 있는 부분이고 if 절은 지금 보니까 없네요. 그죠? 만약에 이제 if절로 아 없는데 if절로 고친다면 if other people 뭐 밑에 잠깐 had been in charge of the project, 그래서 만약 다른 사람들이 그 프로젝트의 책임을 맡았더라면 they would have quit, 그들은 포기했을 것이다. 근데 이 사람들은 포기 안 했다 라는 얘기를 이제 내포하는 단이거든요. 그래서 other이기 때문에 another는 안 돼요. 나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 붙고 other 뒤에는 또 복수명사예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아마 이 시점에서 포기했겠지만 not Washington, 워싱턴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he continued 할 때 continue 뒤에 to부정사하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supervising 해도 돼요. 자, 그는 이제 to supervise the bridge building for years, 수년 동안 어, by watching 어, 그걸 봄으로써 뭘 통해서? Telescope, 망원경을 통해서 from his bed, 그의 방으로부터. 못 움직이니까, 잠수병 걸렸으니까, 감염병 걸렸으니까 어 이제 침실에서 어 막 그 침실에서부터 망원경을 통해서 이제 수년 동안 어 지켜보면서 계속해서 관리 감독했다는 거죠. 그 다리 건설에 대해서. 그래서 to supervise를 어, supervising 해도 상관없고요. 그러면 이제 it이 가리키는 게 건설 작업에 있는 거죠. 그다음 bridge 뭐 빌딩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 kit 같은 경우는 kit, kit, kit에서 에이에이로 동사원형이랑 과거형이랑 과거분사가 똑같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ere was 여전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he could not do despite all his effort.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가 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또 이상 또 있었다는 거죠. 그럼 many things 나오고 he 주어 could not do에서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럼 이제 many things하고 he could 사이에 목적 관계대명사 who나 that이 생략되겠죠. 그래서 once again 어, 또 다시 한번 the project 프로젝트가 seemed likely to be abandoned, 포기되고 버려질 것처럼 보였다는 거죠. 그럼 seemed 뒤에 to be pp 형태가 나왔죠. To be 형태. 그러면 버려지고 있는 게 아니라 버려지는 대상이기 때문에 to be pp, to 부정사 수동태 형태 썼어요. 됐나? 응. 또 질문할 거 없나? 아, 질문할 거 이거 체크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아까 어, 질병이라 불리는 할 때 calling 해야, calling 하는 거 안 되고 called입니다. 그 다음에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to supervise, 아까 supervising 해도 상관이 없었고, 아까 이제 앞에 부분에 however 부분 있죠. 그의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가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그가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었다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어, 그 프로젝트가 버려질 것으로 봤으나 아니었다는 얘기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despite가 나왔는데 이 despite를 어, in spite of in spite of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에요. 맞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명사구기 때문에. 근데 although나 though나 even if나 even though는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to be 피피에서 수동태 버려지는 거죠. 건설이 버려지고 포기되는 것처럼 보였다. 수동태 형태 잘 보시고요. 그다음에 아까 목적어 관계 that이나 which 생략된 거 아시죠?
자, to everyone's amazement, 모든 사람이 이제 놀랐죠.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 말이야. 예, 하지만 모든 사람이 놀랍게도 거기에 another rose, 그 로즈블링, 또 다른 로즈블링이 stepped in to save the bridge, 그 다리를 구해내기 위해 어, stepped in, 덮고 나섰다라는 거고, 여기도 이제 another 로블링이 나왔고요. 이제 stepped in이 이제 뭐 개입하다라는 뜻입니다. 개입하다. 자, this time 이 시기에 it was 그 워싱턴. 그럼 워싱턴이 이제 잠수병 걸려서 밑에 잠함병 걸려서 밑 침대에 누워가지고 현미경으로 건설하는 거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죠. 그럼 총 감독은 이 시기에 it was Washington's wife Emily Lorraine Roebling. 자, 서양에서는 시집을 가면은 남자의 성으로 굳어진, 남자의 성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에밀리 로렌 로블리 와이프, 그러니까 워싱턴의 와이프인 아내인 에밀리 로렌 로블린이 이제 총 감독을 하게 되는 상황이죠. 이 다리 짓는데. 그죠? 자, 그래서 she believed. 자, 그녀는 믿었다라는 거예요. 자, what her family. 그녀의 가족이 시작했다라는 걸 믿었어. 그럼 in 전치사의 목적어죠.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고 had started 과거 완료 주의하시고요. 자, 그녀의 가족이 시작했던 걸 굳게 믿었죠. believed 믿었고 she was determined to 중요하게 여기서요. 자, was determined to는 뭐뭐 하기로 의지가 굳은 거죠. 그래서 to see it through. 자, 그러면 이제 어 그걸 그걸 through 끝까지 완전히 어 해내겠다고 결심이 굳어진 상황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it이 가리키는 것이 그녀와 그녀의 가족이 계속해서 시작했던 거. 그걸 이제 끝까지 해내겠다고 이제 결심을 한 거죠. 그래서 before marriage, 결혼 전에 she knew, 그녀는 알았죠. 자, that 생략됐어요. Almost nothing 어, about engineering. 자, 공학 기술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라는 거. 자, as her husband's health. 자, 그녀의 남편의 건강이 failed, 실패했단 말은 안 좋아져서 though Emily began passing his instructions to the assistant engineers. 그가 이제 그 공학하는 그 보조 엔지니어들에게 그의 instruction, 그런 그 가르침, 보고. 그러니까 보, 보조 엔지니어에게 passing, 전달하고자 하는 그 instruction, 그런 보, 그 가르침, 보고 이런 걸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bring back his construction report, 그의 이제 건축 보고 이런 것들을 다시 가지고 돌아오기 시작했다. 그럼 이제 passing, 그 다음에 bring, began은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취하니까 passing이나 bringing 연결되는 거 동명사 그거 어렵나? 안 어렵지? 그 다음에 이제 to가 이건 전치사죠, 그죠? 음. 자, in the process, 이 과정에서 she naturally, 그는 자연스럽게 공학에 대해서 몰랐는데 이제 pick up a, a lot of information, 많은 정보, 공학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갔다는 말, 습득했다는 거. About bridge building, 그 다리 건설하는 거에 대해서. With his assistant, 이제 그 보조들 있잖아. 그러니까 그 보조들이 있으면서 보조들과 함께 어, 보조의 도움으로 그녀는 also studied higher mathematics, 고도의 그 고등 수학이랑 engineering, 공학 기술을 어, 배웠 공부했다는 거죠. So hard, 너무 열심히. 그죠? So 형용사 that 결과에 절이 나옵니다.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she became an expert in them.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었죠. Without ever going to college. 대학에 가지 않아 가는 거 없이 그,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었다. 최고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이제 pick up 이제 습, 습득하는 거고. 자, by the time이 뭐뭐 할 때쯤이에요. By the time the bridge was finished in eighteen eighty-three. 다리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어, 완공될 무렵에 에밀리는 was carried out many of chief engineer duties. 많은 그런 많은 그런 수석 엔지니어의 duty, 의무 중에 many, 대부분 다수를 어, was carrying out, 수행해내고 있었고 게- 과거 완 과거 진행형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which was unprecedented, 전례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For a woman, 여자로서 여성이 in those days, 그때 당시에 어, 업무 중에 다수를 수행하는 정말 최초의 일이었다는 거예요. 맞죠? 그럼 여기 지금 engineering's duty 선행사 뒤에 콤마 which 나왔잖아요. 계속적용법이 주격 관계 대명사죠. 맞죠? 그래서 여기 that은 안 된다는 거고. 그럼 요거는 and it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이 그, 당, 그 당시에 여자에게는 전례 없는 일이었다 해서 and it was로 바꿔도 되겠죠. 어, that은 안 되고요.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praised her, 그녀를 칭찬했는데 contribution to the project, 그 프로젝트에 공헌한 것에 어, 그녀를 칭찬했고 그리고 she became the first person to cross the bridge, 그 다리를 어, 건너는 최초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그럼 to cross가 어, first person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it was the moment she, Washington, John, and everyone else who built the bridge had worked so hard for 할 때 had pp had pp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어, 그녀와 워싱턴과 장과 그 나머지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어, 그 다리를 다리에 대해서 어, 그렇게 열심히 작업했던 작업했던 그 다리를 건설했던 나머지 사람과 존과 워싱턴 그녀에게는 그때 이제 그 밖에 다리를 건설한, 그러니까 그녀와 다, 그녀와 워싱턴하고 존하고 그 밖에 다른 사람이 이 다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일하며 어, 목표했던 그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강조 구문이죠. It was that인데 she나 워싱턴이나 존이나 everyone else 사람을 강조하기 때문에 who로 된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for가 전치사로 끝나기 때문에 불완전하죠. 맞죠? 그럼 이거를 어, who 앞에는 못 끌어내죠. whom일 때만 끌어낼 수 있죠. 맞죠? 이 who를 that으로 해도 되긴 되는데 아니다, 끌어내면 안 되겠다. it that 강조용법이니까 it that 강조용법으로 설명을 해도 되고 관계대명사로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불완전한 문장이라서. 그럼 만약에 이제 여기 who가 아니라 음, 아, 아니네. 이거는 관계대명사고, 맞죠? 이거는 관계대명사고 이 관계대명사니까 이 who 대신에 who 대신에 못 끌어내네. 계속적 그 뭐고 built 나왔으니까 주격 안 되잖아. 어 맞지? 어 여기에 이제 that이 들어가야 되네. That 생략된 거 봤을 때는 이거는 강조용법이 아니라 관계대명사네요. 목적어 관계대명사 맞죠? that이 생략됐네요. That 맞죠? That이나 which. 그럼 which를 했을 때는 for which 되겠네. 그럼 for which는 순간이니까 when으로 바꿀 수 있겠네. 됐나? 어.
자, 그럼 사 번에 How did Emily help her family community communicate with the assistant engineer after ill fell ill? 그러면 이제 아까 남편이 아프고 난 뒤에 보조 공학자들과 함께 그녀의 남편이 남편하고 이제 소통하는 걸 어떻게 도왔냐, 에밀리가. She helped him by passing his instruction to the assistant engineer. 남편의 그, 아, 그 공학 보조들에게 그의 그 지시를 전달했고, 전달한 거 도왔고, 그 다음에 이제 bring back their construction report. 그의 이제 건설 보고를 다시 이제 되가져오면서 도왔다 라고 했고, 자, why, 왜 do you think Emily were, 에밀리의 일이 어, was unprecedented, 전례 없는 거라 생각하는가? For woman at that, 그때 당시 여성으로서. 여기서는 보니까 I guess 내가 생각할 때 people at the time, 그때 당시에 did not think it was appreciate for woman to work in engineer, study higher math, or supervise men. 그러면 전자 어, 공학 분야에서 일을 하거나 수학, 노 고등 수학을 공부하는 것 또는 남자를 supervise, 감독하는 것은 여성에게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다. 여성에게는 전례 없는 일이다. 왜냐면 여자를 감독하려는 거. 이때 당시만 해도 지금 페미니즘이 강하지 않는 상황이고 남자보다 여자가 차별받는 시대였을 거란 말이에요. 여성 상위 시대가 지금이 아니라는 거지. 천팔백 년대니까. 여성의 상위 개념이 생기는 게 서양에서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 이후부터거든요. 여성의 자유를 그때부터. 우리는 좀 더 늦어져. 맞죠? 자, 그래서 요거 또 끊을까요? 삼십 분 다 돼서. 네, 조금 애매해서 끊을게요.